안녕하세요. 육아메이트 오현경입니다. 아이를 키우다 보면 가슴 철렁한 순간 누구나 경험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아이가 다쳤을 때 가장 마음을 졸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만약 우리 아이가 높은 곳에 올라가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앞으로는 우리 아이들이 위험한 행동을 보인다면 이렇게 접근해 주세요. 위험한 행동을 멈추는 3단계. 첫 번째는 그 즉시 행동을 멈춘다입니다. 지금 위험한 행동을 하고 있는데 안 돼, 위험해 이렇게 부모님이 말부터 하면 아이들은 갑자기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돌발 행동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말보다 행동으로 먼저 보여주셔야 되는데요. 높은 곳에 올라가 있는 아이라면 번쩍 들어서 자리를 이동시키고, 위험한 물건이 손에 있다면 부모님이 그 물건을 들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 주세요. 위험한 행동을 멈추는 3단계 두 번째는 아이가 원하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울음을 진정시키는 것입니다. 일단 부모님이 아이 행동을 통제하면 아이가 막 울 거예요. 근데 여기에다 또 아, 이건 위험한 거야, 이거 엄마 거야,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어때요? 울음이 더 커지겠죠. 그래서 이때는 아이가 원하는 것, 저기 올라가고 싶어? 저기 높이 올라가서 저기 위에 있는 별 좀 만져볼까? 아이가 원하는 걸 얘기하면서 울음을 진정시켜야 돼요. 위험한 행동을 멈추는 3단계 세 번째는 통제의 이유를 설명해 주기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울음이 잦아들면 그때 이제 아야해, 이거 엄마 건 위험한 거야 이런 식으로 통제의 이유를 설명해 주시는 건데요. 아이를 들어서 높은 곳에 함께 올려준다든지 엄마 가위 대신에 어린이 가위를 소개해 주거나 다른 놀이로 전환을 시키면서 통제받고 끝나지 않고 아이가 만족감을 느끼면서 마무리되도록 이끌어 주셔야 됩니다. 하지만 위험한 행동에 우리가 개입을 해도 아이들이 다치는 건 한순간입니다. 아이 몸에 흉터가 남으면 엄마 마음에도 흉터가 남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볼 때마다 내가 좀 더 잘 살필 것 이런 좀 죄책감도 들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 흉터를 바라보는 우리 아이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제가 현장에서 아이들 만나보면 선생님 여기 다쳤어요 하고 나오는 아이가 있어요. 아이들도 부모님들만큼이나 속상한 거예요. 우리 아이들 흉터 관리 잘 해줘야겠죠? 몸의 흉터가 마음의 흉터로 자라지 않도록 우리 아이 흉터 전문 더마틱스 울트라 키즈와 함께 흉터 걱정 덜어주는 솔루션을 준비했습니다. 흉터 걱정 사라지는 상호작용 첫 번째, 흉터가 생긴 이유를 긍정적으로 표현해주세요. 흉터가 생긴 이유를 긍정적으로 설명하면서 아이에게 안정감을 주는 겁니다. 두 번째, 흉터가 사라지기 위해서는 꾸준한 관리와 시간이 필요함을 알려주세요. 세 번째는 흉터 관리 시간을 놀이로 접근하기입니다.
딱지가 떨어지고 흉터가 남아있는 자리에 더마틱스 울트라 키즈를 바르면서 예뻐져라 예뻐져라 울퉁불퉁 흉터들아 평평해져라 평평해져라 옅어져라 옅어져라 주문을 외우는 거예요. 더마틱스 울트라 키즈는 건조가 빠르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주문을 외우고 나면 바로 말라서 다른 활동으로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흉터 관리는 적어도 3개월 이상 꾸준히 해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어머, 우리 딸 무릎이 점점 평평해지고 있어, 더 예뻐지고 있어, 이런 식으로 변화에 대한 기대감을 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더마틱스 울트라와 함께 꾸준히 흉터 관리를 하다 보면 우리 아이 흉터는 점점 옅어지고 자신감은 더해질 겁니다. 관리하는 방법까지 알아봤는데요. 혹시라도 우리 아이 몸에 흉터가 생겼다면 같이 고민하고 걱정하면서 마음의 흉터를 남기기보다는 오늘 알려드린 흉터 관리 대화법을 사용해보세요.